도시가스 전출신고 및 전입신고 요령. 이사를 하게 되면 이것저것 신경 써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새로운 거주지로 옮기기 전 기존에 거주했던 집에 대한 정리를 꼼꼼히 처리해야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계약금과 잔금을 치르는 것만큼 공과금 정산도 정확히 해야 합니다. 공과금의 경우 아파트를 비롯하여 오피스텔과 같은 공동주택일 때는 정산이 관리사무소를 통해 수월하게 진행되지만 다가구나 다세대와 같은 주택인 경우에는 수도나 전기 등 퇴거 시 여러 해결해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아파트에서도 전기세와 수도세의 경우 관리비에 포함되지만 도시가스의 경우 따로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중앙난방 아파트에 거주한다면 도시가스비가 아파트 관리비에 일반적으로 포함됩니다. 이사 시에는 수도나 전기와 달리 도시가스 전출 신고를 해야 하며 가스를 분리 작업해야 하고 전입하는 집에 가스를 다시 연결해주는 설치 작업을 해야 합니다. 개인이 직접 해야 하는 작업으로 꼭 개별적 신청을 해야 합니다. 임대차 계약 시 특약사항에 잔금 지급일이나 이사일을 기준으로 도시가스 전출 신고를 별도로 한다고 기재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도시가스 전출 신고 및 전입 신고를 하지 않으면 추운 겨울철인 경우 난방이 중단될 수 있어 낭패를 볼 수도 있습니다. 아울러 이전에 살던 집에서 전출 신고를 하지 않으면 내가 사용하지 않은 요금이 청구될 수 있어 불필요한 비용을 부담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자동이체를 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 이사 가기 전에 반드시 자신이 사용했던 도시가스 사용량에 대한 정산을 마치고 해제까지 확인을 완료해야 하겠습니다. 가스레인지와 중간 밸브 철거를 하고 플러그로 마감하는 안전조치가 진행되겠습니다. 지역마다 업체가 다르기 때문에 도시가스 전출신고나 전입신고는 해당 지역의 도시가스공사 홈페이지를 찾아 실시해야 하겠습니다. 아울러 지역 관할 서비스센터에 전화를 하여 담당 상담원에게 직접 접수하는 방법도 가능합니다. 전화로 신청할 경우 퇴거하는 지역과 새로 이사하는 지역의 관할 고객센터 대표번호를 알아두면 쉽게 가능합니다. 최근에는 업체의 어플을 다운받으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전출입 신고가 수월합니다. 본인 인증을 하고 로그인을 하면 실시간 월별 요금 계산, 사용량 조회와 함께 요금 납부도 간단하게 이루어집니다. 도시가스 전출 신고를 한 다음에는 전입 신고도 동시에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전 예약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예약한 세대가 많으면 원하는 날짜에 작업을 처리할 수 없는 경우도 있으니 여유있게 이사 일주일 전에 접수를 추천합니다. 가스레인지 연결을 할 경우 전문기사의 방문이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시간 예약이 필수적입니다. 가스레인지 연결 요청을 하고 이전 거주자의 체납 여부를 계량기를 통해 확인하고 요금 정산을 요청하면 되겠습니다. 가스 연결의 경우 반드시 가스시설 시공업 이 종 이상 면허를 보유한 전문 시공자에게 의뢰해야 합니다.